자, 안녕하세요. 우와, 써니예요. 저는 운정역 지금 2번 출구 앞에 나와 있거든요. 오늘의 현장이 여기서 도보로 단 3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일부러 역으로 좀 와봤어요. 제가 이제 여기 가면서 이 역 주변에 대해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운정역에서 도보로 3분. 우와, 초역세권. 외관 같은 경우에 굉장히 멋지지 않아요? 파벽돌로. 이렇게 파벽돌로 돼 있고 위에는 지금 스타코 마감을 좀 해주셨는데요. 실내는 더 멋져요. 저는 보고서 우와, 가성비 대박. 운정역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미 뭐 다 알고 계시리라 생각하는데 초록색 창 아시죠? 거기에 운정역 개발 요렇게만 쳐보셔도 운정역에 대한 호재들이 계속해서 검색이 되실 거예요. 운정역 같은 경우는 지금 스타필드가 들어온다고 말씀을 수차례 드렸죠? 이제 모르시는 분 없으실 거예요. 스타필드가 들어오고 그리고 힐스테이트 16개의 동이 들어가는 그 주상복합 단지가, 대단지가 들어옵니다. 그 사이에 있는 인프라들이 어떻게 변할 거라는 거 아마 예측이 되실 것 같아요. 게다가 운정역하고 있는 가교들 이런 것들 다 연결을 할 거라서 앞으로 다니기는 정말 더 편해질 수 있는 현장이 될 거라는 거 감히 말씀드리고요. 크게 지금은 여기는 빌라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향후 3년 보세요. 정말 3년 뒤에는 천지개벽이 될 현장이니까 꼭 눈여겨보셔야 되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서 운정역을 넘어가면 운정역의 뒤에 있는 아파트의 인프라, 초, 중, 고, 대형 뭐 이마트, 영화 뭐 다 있습니다. 운정호수공원이 바로 앞이기 때문에 산책하시는 거, 아이들 데리고 반려묘, 반려견 데리고 산책하시는 거 전혀 무리 없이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좀 실내로 들어가 볼 건데요. 뒤에 주차장도 다 보이시죠? 자주식 주차인데요. 굉장히 주차장 광활하죠. 이 정도면 너무너무 넓은 주차장이니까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현장으로 보여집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왔는데 오, 실내 괜찮네요. 보세요. 실내 전실 사이즈가 와, 작지가 않아요. 이 정도면. 여기 지금 신발 수납장이 없어. 아직 공사 중이야. 오늘 가오픈 날이거든요. 지금 제가 빨리 보여드리려고. 없지만 여기 보세요. 신발 수납장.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죠? 웬만한 거 다 수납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보여지고요. 지금 반대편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는데요. 보시면 약간 골드, 이것도 예쁘다. 그죠? 삼연동 중문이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 삼연동 중문도 버튼처럼 골드로 맞춰드렸어요. 그쵸? 소리 없이 강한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갔을 때 소음, 단열, 방음에 뛰어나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복도식이 아니고 들어오면 그래도 다 뚫려 있는 그 구조라서 아마 보시면 답답하지 않으실 거예요. 보이시죠? 네. 괜찮죠? 요렇게 한 바퀴 돌아서 보여드렸어요, 구조를. 지금 제가 촬영하는 세대는 1층 세대입니다. 저쪽 동하고 한참 떨어져 있어서 막히는 거 전혀 없이 아마 답답하지 않으실 거예요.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는 오픈형 구조죠. 그래서 지금 거실 사이즈가 가로가 4850, 거의 5m에 가까운 거실입니다. 어우, 크네요. 진짜 크네요. 근데 세로는 더 커. 세로는 주방까지 하면 8m가 넘어요. 8400. 지금 헤링본 스타일로 마루를 깔아주셨는데 얘는 어둡지 않죠? 그래서 느낌도 너무 좋아요. 여기 앞에 보시면 창 같은 경우는 완전 통창이잖아요. 이렇게 뭐 앞이 전신이 다 보여요. 그쵸? 이렇게 그래서 이중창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LG 휘센 거실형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 틀어놓으시면 주방까지 전체 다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wainscoting으로 전부 마감을 좀 해드렸죠. 근데 지금 다 도장을 한 거예요. 천연 무독성 페인트로 도장을 해드렸기 때문에 전혀 인체에 해가 없는 고급 페인트로 다 마감을 좀 해드렸고요. 지금 양쪽에 보시면 벽등 고정으로 들어가 있죠. 보시면 다 세트예요. 메인 등, 벽등 다 모양 맞췄죠. 네, 세트로 잘 어울리게 해드렸고요. 소파월 같은 경우도 wainscoting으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프렌치 모던 스타일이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좀 고급지게, 이 집하고 어울리게 고급지게 좀 마감을 해주셔서 고급스럽고 또 집이 더 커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우물형 천장처럼 이렇게 라인을 곡선으로 예쁘게 빼주셨습니다. 이것도 참 고급지고 예쁜 것 같아요. 매립등이 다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죠? 지금 아트월, 소파월 쪽에 매립등이 다 LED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집이 조금 더 높아 보이게 개방감 있어 보이도록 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맞은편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가는 자리죠. 기역자 주방이에요. 그쵸? 하늘색인데 약간 연한 하늘색빛 나는데요. 이 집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고급스럽게. 그래서 그 느낌으로 해주셨고, 이 손잡이 하나도 완전 주물로 된 손잡이인데요. 고급져요. 수납하시는 거 양 충분하세요. 다 충분하게 수납 다 가능하신 현장이니까 위, 아래 이용하셔서 충분히 수납하시면 되고요. 싱크볼이 엄청 커요. 대형 싱크볼이에요. 대형 사각 싱크볼이 들어가 있으니까 설거지 하실 때 크게 어렵지 않게 부족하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 수전 예쁘다. 그죠?
이렇게 용수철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데 쓰고 나면 여기 자석이에요. 딱 달라붙어요. 그래서 가까이 대기만 해도 딱 달라붙으니까 쭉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앞에는 또 환기창이 엄청 크게 나 있네요. 하츠 후드가 들어가 있는데 화이트로 너무 깔끔하고 예쁜 후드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요것도 용량이 충분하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환기하시면서 환기창까지 같이 열어두시면 빠르게 환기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3구짜리 하츠 거 복합 레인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죠. 지금 조리하실 수 있는 자리들이 많죠. 그러니까 뭐 소형 가전 올려놓을 수 있는 자리도 많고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한 것 같아요. 아마 주부님들 보시면 우와 저기 주방 되게 마음에 든다 아마 이러실 것 같아요. 콘센트가 하나, 둘, 세 개 뽑아져 있어요. 옆에 지금 이 테이블 보시면 멀바우 테이블이에요. 쭉 원목으로 이렇게 이어서 여기까지 빼드렸거든요. 식탁으로 이용하시라고. 식탁 안 가져오셔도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높이로 맞추다 보면 바 의자를 이용하셔야 되니까 조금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일반 의자, 식탁 의자, 내가 원하는 예쁜 의자 놓고 이렇게 식탁으로 이용하시면 괜찮겠죠? 이렇게 전기 오븐 레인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옵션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쵸? 무료로 드리고요. 다용도실이 있어요. 이게 제일 편한 동선인 거 아시죠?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너무 크죠? 다용도실 너무 커요. 난 다용도실 큰 게 너무 좋아. 이제 안 쓰는 물건들 이렇게 조금 보관하셔야 되는 거 여기 이렇게 이용해서 올려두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지금 수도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냉장고 요즘에 일렬로 많이들 쌓으시잖아요. 그렇게 워시타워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층고 충분하죠. 층고 충분하기 때문에 쌓으셔도 전혀 무리 없고요. 근데 또 창을 이렇게 크게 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그죠? 네, 그래서 해도 잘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 조금 매일 조금씩 열어두면 절대 곰팡이 결로 생길 일 없어요. 벽에 다 탄성 코팅 마감해드렸어요. 그건 이제 기본이니까 당연히 다 해드렸는데 이렇게 큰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물 쓰시는 거 겁내지 말고 충분히 쓰셔도 됩니다. 김장하실 때도 여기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엄마 아들 모여서 여기서 이렇게 매트 하나 깔아두고 우리 믹스커피 먹으면서 이렇게 얘기 도란도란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수육도 먹고 이 자리에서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이 보여집니다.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안방 여기 보시면 방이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보고 있는데요. 오른쪽이 안방입니다. 안방 너무 커. 너무 좋다. 안방 사이즈가요, 지금 4,000, 4m, 세로가 3,650, 3m 6, 6, 3m 65. 다른데 거실 사이즈예요. 안방이 거실만 해. 진짜 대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큰 안방으로 좀 뽑아드렸고요. 보시면 창이 하나, 둘. 그쵸? 근데 옆에 또 하나, 둘. 무슨 창이 4개씩이나 돼요? 대박. 진짜 대박인 현장이네요. 상부창으로 해서 두 개로 나눠드렸고 위에 에어컨 있습니다. LG 휘센 에어컨 들어가 있으니까 시원하게 이용 가능하시고, 자, 등도 거실에 달려있던 등 똑같죠? 거실에 붙어있던 벽등 똑같죠? 똑같은 거 설치해 드렸습니다. 멋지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창 같은 경우도 약간 아치형으로 요 느낌도 너무 좋죠. 여성들이 되게 좋아하는 약간 그 느낌이, 여성들은 곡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안으로 또 들어오세요. 또 당연히 있어야 될 거 있죠. 여기는 파주인데 왜 이렇게 길어요? 보이세요? 드레스룸 너무 길죠? 이거 다 지금 시스템 선반 다 행거 해드렸어요. 사계절 옷 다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 사이즈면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장을 이렇게 길게 좀 몇 개 놔서 같이 이용하시면 사계절 수납 다 가능하십니다. 콘센트가 또 있어요. 콘센트가 있거든요. 여기를 저는 뭘로 쓰면 좋겠냐면 조그만 화장대 같은 거 하나 두고 파우더룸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씻고 바로 나와서 여기서 화장을 하면 좋으니까. 게다가 천연 조명이 있어요. 태양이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화장할 때마다 내 얼굴이 너무 예쁘겠죠. 그죠? <laughs> 부부 욕실은 아담해요. 근데 있을 거 다 있어요. 변기, 세면대 다 있죠. 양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요. 샤워기도 있어요. 샤워기도 있으니까 바닥 청소하고 간단하게 씻는 거 당연히 가능하고요. 거울 수납장이 뭐 이렇게 큰 걸 또 달아주셨나? 이렇게 큰 걸 달아주셔서 뭐 웬만한 거 수납 다 가능하겠네요. 수납하실 수 있는 선반도 설치를 해드렸고, 뭐 휴지걸이가 있는데 핸드폰 올려놓는 이 부분까지 있는 휴지걸이로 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아, 모기가 물었나 봐. 간지러. 여기가 이제 2번 방입니다. 2번 방인데 여기는 정사각형 방이에요. 또 모기가 왔어. <laughs> 저 모기 잘 잡거든요. <laughs> 자, 여기 3650에 3650 정사각형 방이에요. 3m 60이 넘는 방 보셨어요? 2번 방인데? 전체적으로 방이 다 크단 얘기예요. 아까 안방은 4m 넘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얘도 거기에 맞춰서 한 3m 60이면 되겠지. 그쵸? 제가 볼 때는 두 분이 책상을 두 개 놓으셔도 돼요. 요즘에 왜 두 분이 같이 놓고 게임도 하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두 개 놓으셔도 돼요. 전혀 안 좁아요. 그렇게 놓으셔도 되고, 지금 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밝아요. 워낙 따뜻해요. 환기도 잘 돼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 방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아우, 뭐 당연한 거니까 이제 뭐 다 놀라시지도 않으실 것 같아. 뭐 방은 제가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방 사이즈만 설명드리면 되잖아요. 자, 3번 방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3번 방인데요. 3번 방 사이즈도 우와, 대단한데요. 3300에 2650. 뭐 이렇게 커. 진짜 크죠. 뭐 안방도 아닌데 다 기본 3m가 넘어요. 그쵸? 이 정도 책상이 들어가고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장이 하나 들어가더라도 좁지 않죠. 비좁지 않죠. 여기 안에 지금 너무너무 넓어요. 뭐 여기서 굴러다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그 정도로 넓어요. 방 3개가 완전 커요. 큼직큼직이 아니라 완전 커요. 이 방도 에어컨. 에어컨이 너무 큰 거 아니야? 그죠? 에어컨도 아낌없이 시공을 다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집안에 에어컨이 총 4대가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방마다 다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본인 온도에 맞춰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 마지막 남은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laughs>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우리 구독자님 들어오시면 욕조 좋아하시는 분 욕조 넣으세요. 욕조 시공 충분히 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해바라기 수전 골드로 또 들어가 있죠. 포인트 골드. 그래서 골드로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있고요. 양변기 있고, 그리고 젠다이 선반 블랙으로 설치해 드렸어요. 젠다이 선반은 대리석 선반이기 때문에 물로 싹 뿌려서 닦으면 깨끗이 닦여요. 자, 그리고 보시면 거울로 된 수납장 사이즈 아까 보셨죠? 뭐 충분히 큰 거 여기도 똑같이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납은 전혀 걱정하지 않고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여기 샤워 부스를 설치를 하시잖아요. 건식으로 사용하시는 수납장 같은 거 하나 설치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넓으니까. 워낙 넓어서. 벽 지금 시공한 마블 타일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큽니다. 작지 않은 타일로 시공해 드렸어요. 타일이 크면 비쌉니다. 이렇게 시공해 드렸고요. 여기 당연히 콘센트 있고 휴지걸이 당연히 있고, 뭐 이제 제가 당연한 거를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 나가볼게요. 자, 제가 집을 지금 보여드렸는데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봐도 너무 좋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 보셨을 때 어때요? 좋으셨죠? 자, 좋으면 해주셔야 되는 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벌써 누르셨죠? 네. 그걸 많이 눌러주셔야 또 메종TV, 또 써니가 힘이 나서 이렇게 좋은 매물도 찾으러 다닐 수 있어요. 운정역에서 몇 분? 3분. 정말 초역세권. 근데 아까 오실 때 보셨잖아요. 크게 좋은 건 없어요. 근데 스타필드 들어오고 힐스테이트 들어오고 이 주위에 행정단지 들어오고요. 법조타운 들어오고 여러 가지가 다 들어올 거거든요. 이 주위가 어떻게 변할까요? 제 말이 안 믿겨지시면 하남, 고양, 스타필드 들어오기 전의 모습들 한번 찾아보세요. 아마 아, 이 얘기였구나 라고 아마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 현장은 빠르게 선택하셔야 되는 현장입니다. 오늘 가오픈 상태인데요. 오늘도 이미 보러 오시는 손님들이 계세요. 벌써 오셔서 벌써 몇 팀이 보고 가셔가지고 제가 촬영하다 중간중간 계속 끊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현장이 인기가 있는 현장이에요. 왜냐? 위치도 대박이죠. 구조도 대박이죠. 크기도 대박이죠. 근데 여기는 그렇게 야당이나 파주에서 많이 주는 풀 옵션은 아니에요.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이런 거 안 드립니다. 대신 분양가로 싸게 드릴게요. 그게 더 만족스럽지 않으세요? 그쵸? 집에 있어요. 세탁기, 냉장고 얼마 전에 샀어요. 가지고 오세요. 그럼 되죠. 그쵸? 여기 분양가 말씀드릴게요. 얼마냐? 지금 이 평형이 38평형입니다. 38평형인데 집이 전체적으로 너무 넓어 보여요. 38평 이상으로 보여요, 집이. 근데 이 현장의 분양가가 3억 후반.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그쵸? 여기가 지금 이렇게 쓰리룸이 있고요. 위에 복층이 있어요. 여기 4층짜리거든요. 4층에 올라가면 복층이 있는데요. 복층은 포룸이라고 보시면 돼요. 포룸인데요. 복층이 완벽하게 정말 복층이에요. 어느 한 군데 못 쓰는 구조가 없이 반듯하게 이 한 층을 온전하게 쓸 수 있는 복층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강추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복층 가격도 4억 후반에서 5억 안 넘습니다. 거기까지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테라스도 왕테라스 있고요. 데드 스페이스 없어요. 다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성인이 남성이 쓰셔도 머리 부딪히지 않는 층고 100% 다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울지 않았습니다. 괜찮죠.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이라서 오늘 빠르게 좀 촬영을 하는 거니까 오늘 요거 보시고 얼른 메종TV로 우리 애기 발 보셨죠? 애기가 전화하라고 발 들고 있잖아. 빨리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요것은 대신 실입주금도 착한 편이에요. 대출이 막힌 곳이 많습니다. 근데 이 현장 지금 현재 실입주금 얼마냐? 이거 자꾸 막 크게 말하면 대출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요거보다 조금 적게 있으실 수 있어요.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은 타입, 좋은 층, 좋은 평형 골라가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저 써니는 오늘처럼 이렇게 살고 싶은 집 찾아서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상지석동에서 운정역 3분 초역세권의 현장에서 써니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얼른 오세요. 정말 빨리 오세요. 최고.